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높아지면서 개인 블로그나 SNS를 통해 음식 사진을 공유하는 문화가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음식 사진 저작권에 대한 관심도 함께 커지고 있는데요. 직접 찍은 음식 사진도 저작권이 인정될까요? 저작권법에서는 창작성이 있는 표현만을 보호 대상으로 삼습니다. 따라서 음식 사진이 저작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촬영자의 개성과 창의성이 드러나야 합니다. 단순히 제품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전달하는 사진은 저작물로 보호받기 어렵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음식 사진이 저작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피사체 선정, 구도 설정, 빛의 방향 및 양의 조절, 카메라 각도와 셔터 속도, 촬영 타이밍 포착 등에서 촬영자의 개성과 창의성이 드러나야 합니다. 단지 제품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전달하는 사진이나 식당 내부에서 정해진 조명과 각도에서 메뉴판을 그대로 촬영한 사진은 저작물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경우 창작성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메뉴판이나 음식 사진이라도 촬영자의 창의적 개입이 있느냐 없느냐가 저작권 보호의 기준이 됩니다. 단순한 기록이 아닌 나만의 시선과 표현이 담긴 사진이라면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타인이 촬영한 사진 중 창작성이 인정되는 경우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는 사진 저작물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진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촬영자의 동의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